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자, VIP 시트까지 달린 풀옵션 차량의 EQ900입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는 11만 킬로 정도 탔고요. 가격은 먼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요, 3,590만 원입니다. 3,590만 원. 시세보다 200만 원 정도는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허위 매물을 하지 않는 다둥이 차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VIP 시트까지 추가를 해놓은 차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휠 복원도 전체 다 복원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4인승 18년식을 이 가격에 찾기는 힘드실 겁니다. 다둥이차에서 가능하니까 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보닛 보시면 깨끗하죠? 자, 기스도 없고 돌팀도 없습니다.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굉장히 이점이 있죠. 조향 각에 따라서 시야 확보도 조금 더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하이 빔을 켰다 껐다 자동으로 해주는 옵션입니다. 자, 하얀색으로. 자, 굉장히 멋있죠? 많이 LED 라이트 많이 찾으시는데 굉장히 밝아요. 자, 양쪽 다 습기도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마크도 있고, around view 카메라, 그다음 레이더 판도, 그리고 밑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왼쪽 라인 한번 보시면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복원을 맞춰 놓은 차량이고요. 자, 19인치 터빈 휠입니다. 타이어 tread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뒤에도 휠 복원 깔끔하게 마무리 되었고요. 자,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우, 오랜만이네요. 전체 타이어가 다 tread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보시면 깨끗하죠. 트렁크 면도 깔끔하고, 자, 후미등 LED 습기 차이지 않고 깨끗합니다. 범퍼도 깔끔하고, 자, 오른쪽 라인 보시면 뒤에서 문콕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 맞춰놓은 상태고 타이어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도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 휠 깨끗하죠. 자, 전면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굉장히 외판 상태 깔끔했고 휠 복원 다 해놔서 돈 들어갈 곳이 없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차는 기름만 넣고 회장님의 품격을 느끼면서 타시면 됩니다. 자, 3,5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오랜만에 뒤쪽에서부터 한번 볼까요? 자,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이고 보시면 4인승입니다. 앞에부터 하는 이유가 이렇게 좀 불도 켜놓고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뒤에부터 일단 했으니까, 자, 일단 닫고 프라이버시 글라스입니다. 자, 밖에서 안에가 보이지 않아요. 회장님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옵션이죠. 프레스티지에만 있는 옵션이고요. 썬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 개인 사생활이 보호가 되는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인승 차량입니다. 4인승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전동 커튼도 있습니다. 사이드 전동 커튼도 있고 메모리 시트, 전좌석 메모리 시트가 다 있어요. 이쪽도 메모리 시트, 이렇게 ambient도 이렇게 쫙 깔려 있고, 듀얼 모니터에 통풍 열선 뒷자리에도 있습니다. 통풍 열선이 뒷자리에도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기와 수납 공간도 이렇게 쉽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컵 홀더가 있고요. Rest 기능이 있죠. 원터치로 한 번에 쭉 당겨서 굉장히 넓은 공간 확보해서 승차를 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거든요. 자, VIP 시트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3존 에어컨에 B pillar 송풍구까지 다 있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크롬 파츠의 스피커까지. 아우, 스피커를 17개 찾는다 그러고 계속 안 찾네요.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빠른 시일 내에 쇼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입니다. 운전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전석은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 전동 시트. 자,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고 이렇게 파이핑까지 되어 있어서 디자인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앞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auto hold, auto hold는 이제 전자 파킹과 함께 엮여 있는 옵션이고, 자, 본 김에 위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이 스마트 센스에서 이 자동 제어가 있는 옵션을 꼭 선택을 하셔야지 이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는 옵션이라서 초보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스마트 센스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이 있습니다. 키로수는 11만 6,054km, 11만 킬로입니다. 11만 킬로. 자, 2018년식 4인승 3.8 프레스티지입니다. 11만 킬로, 3,590만원. 자, 어디 가서 구하지 못할 가격입니다. 다둥이 차에서만 가능하니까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터치로 한 번에 또 뒤로 복귀를 시켜야 이쪽에 ambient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쪽에도 ambient가 쫙 있고 7가지 색깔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열선이 이쪽에 있고요. 핸들 열선, 그다음에 후석 전동 커튼까지 보시면 후석 전동 커튼까지 후진기어로 자동 내려가는 전동 커튼, 후석 사이드 커튼 다 있습니다. 키도 2개 보유되어 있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나가서 이제 마지막 트렁크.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인 차량이고, 자, 안에 내부 굉장히 넓죠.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도 됩니다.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 시 제가 100% 책임져 드립니다. 걱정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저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제가 책임을 지니까. 자, 이렇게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레스티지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요새 문의가 굉장히 많아서 제가 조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더 신경을 못 쓴 것 같은데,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한 분 한 분 좋은 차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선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11만 킬로 정도 탔고요. 4인승 추가 옵션을 해놨죠. 250만원짜리 VIP 시트 추가 옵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3,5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